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는 이천십구 년 칠월부터 구월까지 전국 아파트 입주 물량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국토교통부에 따르면요, 이천십구 년 칠월부터 구월 삼 개월간 전국 입주 예정 아파트는 오 년 평균 구만 이천 세대 대비 무려 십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전년 동기 십일만 구천 세대 대비 십사 퍼센트가 감소한 십만 천구백육십이 세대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지역별로는 수도권 육만 육백삼십오 세대, 오 년 평균 대비 사십오 점 일 퍼센트가 증가했고 전년 동기 대비 일 점 팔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지방은 사만 천삼백이십칠 세대, 오 년 평균 대비 십칠 점 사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 이십칠 점 삼 퍼센트가 감소됐는데요. 그러면 지역별 월별 아파트 입주 예정 물량을 살펴보겠습니다. 칠월부터 구월까지 전국적으로 십만 천구백육십이 세대가 입주가 되겠는데요. 이천십구 년 칠월에는 삼만 육천삼백이십칠 세대, 이천십구 년 팔월에는 삼만 사천이백이십오 세대, 구월에는 삼만 천사백십 세대가 입주할 예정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어, 전국적으로 십만 천구백육십이 세대 중에서 수도권에는 서울이 포함해서 육만 육백삼십오 세대, 지방은 사만 천삼백이십칠 세대가 입주 예정입니다. 그런데 공공사업자와 주택협회의 확인을 거쳐 집계한 것으로 개별 사업장의 사정에 따라 입주 시기, 물량 등이 일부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세부 입주 물량을 보면 수도권은 이천십구 년 칠월에 고양 향동 삼천육백삼십구 세대, 오산의 삼미 이천사백 세대 등 칠월에 수도권에는 만 구천오백사십삼 세대가 입주할 예정이 되겠고요. 이천십구 년 팔월에는 평택의 신촌 이천팔백삼 세대, 고양 장항 이천삼십팔 세대 등 팔월에는 이만 천육십사 세대가 입주할 예정이 되겠고요. 이천십구 년 구월에는 강동 고덕의 사천구백삼십이 세대, 성북 장위동의 천오백육십이 세대 등 구월에는 수도권의 이만 이십팔 세대가 입주할 예정이 되겠습니다. 서울과 수도권 지역에서 재건축 등 개발 호재 기대감이 있는 지역에서는 상승하고 일부 구축단지에서는 하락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울러 신규 입주 물량이 증가되는 지역은 매매가격과 전세가격 하락세가 지속될 전망입니다. 지방은 이천십구 년 칠월 청주 흥덕 이천오백이십구 세대, 춘천 후평 천칠백사십오 세대 등 만 육천칠백팔십사 세대, 이천십구 년 팔월에는 천안 동남 천오백팔십구 세대, 순천 신대 천사백육십사 세대 등 만 삼천백육십일 세대가 입주할 예정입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에는 세종시가 이천백칠십이 세대, 청주 흥덕 천사백구십오 세대 등 만 천삼백팔십이 세대가 입주할 예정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지방은 전체적으로 매수 심리의 위축, 신규 입주 물량 누적 등으로 하락세가 지속되는 가운데 개발 호재가 있거나 저가 매수세가 유입된 지역에서는 국지적으로 상승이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주요 지역별 아파트 입주 예정 물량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에 공공아파트는 고양 향동의 천오백이십일 세대, 고양 삼송 천삼백칠십이 세대, 시흥 장현 구백구십육 세대, 울산 송정 구백사십육 세대, 민간은 오산의 삼미 이천사백 세대, 고양 향동 이천백십팔 세대, 인천 송도 이천백 세대, 시흥 백꽃 천칠백구십오 세대, 청주 흥덕 이천오백이십구 세대, 춘천 후평 천칠백사십오 세대, 영암 용왕 천삼백육십 세대, 부산 범전 천이백칠십이 세대가 되겠고요. 이천십구 년 팔월에는 공공 성남 고등 천오백이십 세대, 다산 진건 천삼백구십사 세대, 고양 지축 팔백구십 세대, 화성 동탄 이 팔백육 세대, 민간입니다. 평택 신촌 이천팔백삼 세대, 고양 장항 이천삼십팔 세대, 광주 태전 천칠백육십팔 세대, 강남 개포 천삼백이십 세대, 천안 동남 천오백팔십구 세대, 순천 신대 천사백육십사 세대, 부산 동래 천삼백팔십사 세대, 세종시 천백십일 세대가 되겠습니다. 구월에 공공이 세종시가 천팔십 세대, 화성 남양 천이십이 세대, 남양주 다산 구백칠십 세대, 전주 만성 팔백삼십이 세대, 민간 강동 고덕 사천구백삼십이 세대, 성북 장위 천오백육십이 세대, 평택 동삭 천이백팔십 세대, 강북 미아 천이십팔 세대, 청주 흥덕 천사백구십오 세대, 세종시 천구십이 세대, 경북 김천 구백오십일 세대, 광주 농성 팔백사십이 세대가 되겠고요. 주택 규모별로는 육십 제곱미터 이하가 삼만 오천육백팔십팔 세대, 육십 제곱미터부터 팔십 제곱미터 이하는 육만 천이백구십칠 세대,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는 사천구백칠십칠 세대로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중소형 주택이 전체의 구십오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여 중소형 주택의 입주 물량이 많은 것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주체별로는 민간이 칠만 칠천구백팔십육 세대, 공공이 이만 삼천구백칠십육 세대로 각각 조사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규모별, 주체별 아파트 입주 예정 물량을 살펴보겠습니다. 전국의 십만 천구백육십이 세대 중에서 서울이 수도권에 포함돼 가지고 육만 육백삼십오 세대, 지방은 사만 천삼백이십칠 세대가 되겠고요. 규모별로 보게 되면 육십 제곱미터 이하가 전국적으로 삼만 오천육백팔십팔 세대, 육십 제곱미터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가 육만 천이백구십칠 세대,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가 사천구백칠십칠 세대가 되겠고요. 주체별로는 공공이 이만 삼천구백칠십육 세대, 민간이 칠만 칠천구백팔십육 세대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부터 이천십구 년 구월 입주 예정 아파트 단지 현황이 되겠는데요. 자, 칠월, 팔월, 구월 삼 개월 동안에 전국 입주 예정 아파트 단지 현황인데요. 천 세대 이상만 여러분들에게 살펴드리겠습니다. 천 세대 하게 되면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대단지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대단지는 또 생활 인프라도 많고 또 지역의 기반시설이 많은 지역이 되겠는데요. 천 세대 이상만 전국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에 인천이 연수구 송도동에 이천백 세대가 입주가 되겠고요. 경기 고양시 덕양구 삼성동에 천삼백칠십이 세대가 되겠고요. 경기 고양시 덕양구 향동동에 천오백이십일 세대가 되겠고요. 경기 오산시 외삼미동 이천사백 세대가 되겠습니다. 부산의 진구 범전동에 천이백칠십이 세대가 되겠고요. 강원도 춘천시 후평동에 천칠백사십오 세대, 충북 청주시 흥덕구 옥산면 이천오백이십구 세대가 되겠고요. 전남 영암군 삼호읍에 천삼백육십 세대가 되겠습니다. 자, 팔월로 넘어갑니다. 수도권 중에서 천 세대만 소개하겠습니다. 천 세대 이상입니다. 서울 강남 개포동 천삼백이십 세대, 서울 마포구 신수동 천십오 세대가 되겠고요. 은평구 응암동 삼백오 세대가 되겠습니다. 경기 남양주시 진건읍 다산 진건이 천삼백구십사 세대가 되겠고, 경기 성남시 수정구 고등동 천오백이십 세대가 되겠고요. 경기 평택시 칠원동 천삼십 세대, 부산 동래구 명장동 천이백사십이 세대, 대전 서구 북수동 천백이 세대, 세종시 반곡동 천백십일 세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충남 천안시 동남구 천오백삼십사 세대, 전남 순천시 해룡면 천사백육십사 세대. 구월로 넘어갑니다. 서울 강동구 고덕동 고덕 그리시움 사천구백삼십이 세대가 되겠고요. 서울 강북구 미아동 천이십팔 세대, 서울 성북구 장위동 천오백육십이 세대, 경기 평택시 동삭동 천이백팔십 세대, 경기 화성시 남양읍 천이십이 세대가 되겠습니다. 세종시 행정중심 복합도시가 천팔십 세대, 역시 세종시 행정중심 복합도시 사 다시 일 생활권 천구십이 세대, 충북 청주시 흥덕구 비하동에 천사백구십오 세대가 입주 예정이 되겠습니다. 연내 전국 아파트 입주 예정 물량은 지난해 사십사만 가구보다 부족한 삼십육만에서 삼십팔만 가구로 감소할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평년과 비교해보면 적은 물량은 절대적으로 아닙니다. 여전히 공급량이 많아 전체적으로 매수 심리가 위축되고 지역 기반산업 침체 영향 등 신규 입주 물량이 많은 지역에서는 매매가격과 전세가격 하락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매일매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찾아뵙겠습니다.